안녕하세요. 캐럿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에 출시돼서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는 나노바나나 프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출시되자마자 캐럿에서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었는데 퀄리티가 정말 놀랍습니다. 결과부터 같이 살펴보시죠. 제가 브루클린 거리에서 에스프레소를 마시고 있는 장면인데요. 제 사진을 첨부했고요. 첨부한 인물이 뉴욕 브루클린 거리에서 에스프레소를 여유롭게 마시고 있는 모습. 테이블 한켠에 AI로 생성되었습니다. 바나나. 한글로 적힌 포스트잇이 크게 붙어있음이라고 했어요. 포스트잇은 아니지만 사실 제 의도보다 더 잘 만든 것 같고요. 이모티콘이라든지 한글 텍스트가 정확히 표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여유롭게라는 말을 써서 그런지 약간의 미소를 머금고 저의 모습을 그대로 그려줬죠. 보시면 옷의 구김이라든지 표정이라든지 눈가의 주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완벽하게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달에서 스케치북을 들고 있는 모습도 요청했는데요. 손색이 없죠. 포스터도 한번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레퍼런스로 삼을 포스터를 던져줬고 원본에서는 책이었지만 스마트폰을 비롯한 화려한 디스플레이로 피로감을 느끼는 연출로 해줘 라고 했는데 피로감을 느끼는 연출이라고 하니까 인물을 약간 다크서클을 짙게 그려놨고 휴대폰, 태블릿, 노트북, 모니터, 또 제가 따로 요청하진 않았지만 이런 피로감을 느끼는 반응까지 스티커로 붙여놓으면서 굉장히 잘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영화 오마주 포스터도 요청을 해봤어요. 원본 포스터를 던져주고 얘를 애니메이션 스타일로 만들어줘 라고 했는데 굉장히 잘 묘사를 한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 버전을 한 번 더 한글 버전으로 바꿔달라고 요청했을 때도 아주 정확하게 한글로 표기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순신 장군 동상 사진을 주고 이걸 레고 스타일로 바꿔달라고 했어요. 채색도 해달라고 했는데 레고의 채색까지 완벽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홍보 포스터를 요청해봤습니다. 제가 레퍼런스로 준 거는 이미 굉장히 저화질의 이미지였는데 얘를 upscale까지 해서 만들어 왔고요. 조금 심심하니까 좀 더 화려하게 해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표현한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 상세 이미지였는데요. 캐럿 앰플을 제가 임의로 하나 넣어봤고 레퍼런스로 하나를 던져줬어요. 보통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는 어떤 다양한 이미지들이죠.
이게 만들어낸 첫 번째 이미지고, 더 다양한 이미지를 요청해야 하니까 원본 레퍼런스를 그대로 학습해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제품 상세 이미지를 만들어 왔습니다. 제품 연출 컷, 모델 연출 컷, 효과를 보여주는 그래픽도 잘 만들었고요. 보시면 디테일한 요소라든지 텍스트가 아주 잘 표현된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바로 사용해도 손색이 없겠죠. 이번에는 국가대표 축구선수팀의 사진을 주고요. 이 선수들이 경기가 끝나고 한일전 승리한 라커룸에서 셀카 찍은 사진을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만들어준 사진은 손흥민 선수의 얼굴이 두 개가 들어있어서 제가 다시 요청했거든요. 한일전을 2대1로 이긴 승리의 라커룸을 아주 잘 묘사했습니다. 경기가 끝났으니까 당연히 라커룸이 지저분하겠죠. 그런 것까지 이 친구가 이해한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 이미지를 주고 제원표를 만들어 달라는 요청도 해봤는데 각 요소를 이 친구가 알아서 파악을 하더니 이런 제원표도 완벽하게 만들어줬습니다. 이런 김치볶음밥 사진을 던져줬을 때 레시피가 뭐가 들었을까를 묻는 요청도 해봤는데 김치볶음밥의 재료를 소개하는 완벽한 이미지를 가져왔네요. 참깨는 진짜 조금 보이고 파는 잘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유추를 해서 가져왔네요. 나노바나나는 정말 정말 특별했습니다. 콘텐츠의 스타일도 고해상도 실사부터 웹툰, 제품 연출, 아트워크까지 거침이 없었고요. 사실 제가 요청한 것도 보셨지만 복잡한 요청이 아니거든요. 굉장히 단순하게 요청을 했을 뿐인데 자연어로 고품질의 이미지를 바로바로 생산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품의 정밀한 표현이 중요한 커머스에서도 이렇게 후편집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한 장점입니다. 여러분도 직접 만들어 보시면 정말 놀라실 겁니다. 더 유용한 내용은 다음 캐럿 아카데미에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